자, 3월 27일 업데이트 패치 노트가 떴죠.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업데이트사항 볼게요. 이벤트 아스가르드 성 광장에 레벨 및 전투력 랭킹 1위 동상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자, 랭킹 동상은 랭킹 이벤트가 종료된 3월 20일 랭킹 기준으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백은하로 유용한 버프 효과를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역 아스가르드 성에 자유롭게 PVP 즐길 수 있는 대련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대련장은 6-1 아스가르드 성 퀘스트 완료 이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련장에서는 PK 및 사망 페널티가 적용되지 않는다고 해요. 전투, 회피를 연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 회피 스택이 회피 스택 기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발키리 등급에 따른 회피 스택 횟수, 회피 스택 3회는 영웅부터 신화까지 쭉 3회로 고정됐네요. 최대 스택 횟수 미만인 경우 쿨 타임 없이 추가 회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 최대 스택 사용 시 전체 쿨 타임이 충전되어만 회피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회피 스택에 따라 재사용 쿨 타임이 조정된다고 합니다. 자, 버서커 shield attack 효과가 변경된다고 합니다. 희귀 등급 5레벨 이상 몬스터 피해 버프가 추가된다고 해요. 자, 버서커 Brave Roar 효과가 변경된다고 합니다. 이동속도 감소 디버프의 효과와 유지 시간이 조정된다고 합니다. 자, 스칼드 Poem of Rainbow 희귀 등급 이상 강화 시 감전과 상태 이상이 적용되도록 수정됩니다. 이거 안 됐던 거죠? 감전 상처 상태가 아닌 경우 첫 타격에서 감전 상처를 걸게 되므로 강타 효과는 2타부터 적용된다고 합니다. 감전 또는 상처 상태 이상을 보유한 대상에게 사용 시 플러스 1 스택 효과와 자체적으로 감전 상처를 거는 효과로 인해 3stack이 된다고 합니다. 볼바 Water Screw 스킬이 즉시 발동형으로 변경한다고 해요? 야, 즉시로 바뀌네 이거. 자, 볼바 떡상인가? 볼바 Water Icicle 스킬이 즉시. 야, 자, 볼바 이거 떡상할 것 같은데? 야, 즉시로 두 개가 바뀌었습니다. 스킬 두 개가. 자, 워로드 점핑 스매시 효과가 변경됩니다. 예, 희귀 이상은 스킬 피해 방어 디버프 효과가 추가되고요. 팔은 치명 회피 디버프 효과가 물리 피해 버프 효과로 변경됩니다. 예? 자, 신규 이벤트 룬 상자, 룬 문자 성장 이벤트. 자, 이건 뭐 컬렉션이죠. 제작해가지고 요것들로 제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제작하고 컬렉을 박아라. 네, 요거 이렇게 박으면은 일반 피해 공격 3, 스킬 피해 방어 3%, 3%씩 올라간다고 합니다. 자, 패치노트 상세 내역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성장의 7일 출석으로 획득하는 레벨 달성 상자 상품 중 구성품 중 35, 40레벨 지급하던 태양석이 갈라르의 요르문 증표로 변경됩니다. 자, 이벤트 혼돈의 신전 폴크방 드랍률 상향 이벤트로 증가된 드랍률이 상시 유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템에 갈라르의 요르문 증표로 제작할 수 있는 갈라르의 요르문 장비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자, 컬렉션 PVP stat을 상승시킬 수 있는 장비 컬렉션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자, 원정 난이도가 증가할수록 희귀 아이템 획득 확률이 상향되며 단계에 따른 획득할 수 있는 희귀 아이템의 거래 가능 비율도 상향된다고 합니다. 자, 1단계는 전리품, 희귀 장비에서는 카리류 장비를 획득할 수 없게 되는 대신 2단계에서는 더 높은 확률로 획득할 수 있도록 조정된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또 이벤트 기간 연장된 것들이 있네요. 발두르의 원정 토벌 임무 이벤트가 연장된다고 합니다. 4월 3일까지니까 이거 다 할 수 있는 것들 싹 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개선사항. 자, 특수에서 폴크방에 떠도는 신수 우르로스 전투를 위한 고유 장소가 추가되었으며 해당 구역에서 출현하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폴크방 위치가 이게 또 바뀌는 건가? 야, 전투! 아, 드디어 들어가 있네요. 이게 제일 중요했거든요. 플레이어 및 몬스터의 잔상이 남는 현상이 완화된다고 하는데, 아, 제발 좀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진짜로 진짜 부탁드려요. 이게 진짜 심각한 거거든요. 제발 내일 패치, 이게 좀 패치가 제대로 됐으면 좋겠네요. 게임 내 오류 수정, 스탯, 피해 방어 관련 능력치가 정상적으로 적용되지 않던 문제가 수정된다고 합니다. 자, 몬스터 피해 방어가 정상적으로 적용되지 않던 문제가 수정되었고, 피해 방어가 정상적으로 적용되지 않던 문제가 수정됩니다. 자, stat, PVP 관통이 의도와 다르게 높게 적용되던 현상이 수정된다고 합니다. 퀘스트, 카라의 미궁 3층 스테이지에서 심연 요툰족 호위 대장 몬스터가 출현하지 않던 문제가 수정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또 이것도 있었죠. 원정 생성 후 임의로 파티원을 추방하거나 파티원이 탈퇴했을 경우 해산되는 현상이 수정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3월 27일 업데이트가 이렇게 됩니다.